제가 결혼하기 전에 한 20대 초반쯤에 꼭 갖고 싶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네, <laughs> 좋은 시계를 하나 갖고 싶었습니다. 어렸을 적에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남자에게 있어서 세 가지의 중요한 액세서리가 있는데 하나는 차, 그리고 지갑, 그리고 시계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좋은 차는 살 수 없으니까 진작에 포기했고, 지갑은 적당한 걸 사용하면 되는데 마침 어머니께서 괜찮은 지갑을 하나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좋은 시계가 너무너무 갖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한동안 시계를 한번 사봐야겠다 하고 용돈을 좀 모아보기도 했죠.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 좋은 시계를 갖고 싶은 마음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생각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제가 좋은 시계를 하나 갖고 싶어하는 것을 이 어머니가 알고 계셨는데 그런 마음을 아셨는지 나중에 제가 목사 안수를 받게 되면 그때 선물을 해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자식에게 좋은 것 해주시고 싶어하는 어머니의 마음이니까 일단 감사하는 마음이었죠. 그러다 어머니와 함께 밖에서 일을 보다가 근처에 제가 갖고 싶어하는 시계의 브랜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궁금한 마음에, 그리고 혹시나 나중에 갖게 될지도 모른다는 설레임으로 들어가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시계값이 차값이었습니다. 제가 갖고 싶어하는 거는 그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거였는데도 불구하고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제 분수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이건 아니다 싶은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한테 엄마 안 사줘도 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포기하게 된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사진을 하나 보겠습니다. 네. 자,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인지 혹시 구별이 되십니까? 안 되죠. 될 리가 없죠. 요즘은 이 가짜도 너무 정교해서 열어보지 않으면 제대로 확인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제가 차고 있으면 진짜도 가짜처럼 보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니, 아무리 좋은 시계를 차고 왜 이게 웃을 일입니까? <laughs> 아무리 좋은 시계를 차고 있어도 누군가가 아, 저건 그냥 가짜구나 라고 생각해버릴 걸 보니까 너무 슬프더라고요. 시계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가짜 투성입니다. 이 본래 원조는 하나만 있는 건데 골목 하나에도 원조집이 여럿 있습니다. 어느 집이 진짜고 어느 집이 가짜인지 알 수 없습니다. 짝퉁 투성입니다. 그런데 가짜는 세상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교회에도 가짜가 있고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가짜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구별이 잘 되지 않습니다. 주일엔 교회도 가고 기도도 그럴듯하게 합니다. 헌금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러면 왜 가짜 그리스도인이 많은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잘못된 기준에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 맞춘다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버건디 색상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끔 버건디 색상의 옷을 사서 입고 싶어 합니다. 근데 최근에 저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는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저에게 신신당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버건디 색상은 절대 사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에게 어울리는 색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련이 남더라고요. 저는 붉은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 되냐, 난 버건디 색상 진짜 좋아한다 그랬더니 제발 버건디 색상만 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에게 어울리는 색상의 옷을 입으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옷과 사람 중에서 옷에 사람을 맞춰야 됩니까? 아니면 사람의 옷을 맞춰야 됩니까? 당연히 사람의 옷을 맞춰야 됩니다. 사람이 작으면 옷도 작아야 되고 사람이 크면 옷도 크게 입어야 합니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사람이 본질이고 옷은 그 사람을 꾸미는 것에 불과합니다. 영적 세계에도 이런 원리가 존재합니다. 우리 자신과 복음, 이 중에서 무엇이 무엇에 맞추어야 될까요? 당연히 우리가 복음에 맞춰야 됩니다. 복음을 확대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말씀에 맞춰야 되는 겁니다. 복음, 말씀은 우리가 맞춰야 될 기준인 거죠. 반대로 만약 어떤 사람이 복음을 자신에게 맞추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복음을 자신에게 맞추는 분들이 읽는 성경이 있죠? 일명 내가 복음입니다. 숨겨진 제5복음서라고 하죠. 말씀을 수정하고 해체해서 자기에게 이롭게만 해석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시대적 배경이 맞지 않아. 오늘날 그대로 적용하는 건 무리야. 이대로 순종한다는 건 현대인들에게 맞지 않지. 이 말씀은 당시 사도들이나 목사님들한테만 적용되는 거야. 우리는 아니야. 조금이라도 부담스러운 말씀은 이런저런 이유를 만들어서 편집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기분 좋게 하는 말씀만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사실 따져보면 우리 모두가 내가 복음서 하나씩 만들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수정하고 해체해서 자기에게 맞추면서 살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는 우리가 내가 복음에 입각해서 신앙생활을 하면 그때 우리가 가짜가 된다는 겁니다. 자신이 기준이 되는 순간 가짜가 됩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복음, 즉 말씀에 자신을 맞추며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27절에서 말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여기서 합당하게라는 말은 헬라어로 악시오스라고 하는데 적절하게, 상황에 맞게라는 뜻입니다. 즉 복음에 잘 어울리게 하라는 거죠. 또 생활하라는 말은 헬라어로 폴리티오라고 하는 동사인데 이 단어는 폴리테이아라고 하는 시민생활이라는 뜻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는 말은 시민답게 살아라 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의 법과 질서와 문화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은 천국 시민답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법과 질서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당시 바울은 시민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 로마 시민권 귀한 거죠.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었습니다. 이 로마 정부는 단계적으로 시민권을 부여했는데 이 시민권이 없는 사람에게 있어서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하늘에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바울 집안이 상당히 유력한 가문이었다는 것도 알 수 있죠. 로마에만 시민권이 있는 게 아니라 천국에도 시민권이 있습니다. 이 천국 시민권에 관한 이야기가 빌립보서 3장 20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미국이나 호주의 시민권은 얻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죠. 그 나라의 역사를 배우고 언어 시험을 거쳐서 합격 여부를 1차적으로 결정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어려운 병을 앓고 있어도 안 됩니다. 또 그 나라에 오래 거주해야 됩니다. 그 나라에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정 소득 이상의 정기적인 소득이나 어느 정도 재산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까다로운 거죠. 그러면 우리가 천국 시민권은 어떻게 얻습니까? 시험을 쳤습니까? 돈을 냈나요? 아니면 깨끗해야 되나요? 병이 없어야 됩니까? 아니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강도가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하자 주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강도였던 그를 은혜로 허락하십니다. 우리도 그렇게 된 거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 값없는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시민권에는 권리와 의무가 동반됩니다. 로마 시민권이 있는 사람은 범법자로서 구타당하지 않을 권리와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을 권리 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로마 제국에 대한 본분을 다해야 했습니다. 지금 우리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국방의 의무와 교육과 납세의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이런 걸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인들도 가짜가 되지 않으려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진짜 천국 시민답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의무와 책임을 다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복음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 천국 시민답게 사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바울은 당시에 감옥에 있었는데 멀리 있는 빌립보 교인들의 좋은 소식을 듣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듣고 싶어 했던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 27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7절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을 위해서 협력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면 복음을 위해서 협력한다는 건 뭘까요? 그것은 복음이 잘 전해지도록 성도와 성도가 마음을 합해서 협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도 복음을 통해 구원을 받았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 전적으로 협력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천국 시민권을 얻었다면 다른 사람도 천국의 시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해야 되는 거죠. 모든 교인은 복음을 위해서 서로 돕고 협력해야 됩니다.
협력한다는 말은 복음의 전달에 방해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종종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되는 잘못들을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부모가 혹은 남편이나 아내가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옳지 못한 행동을 하면서 예수 믿으라고 한다면 절대 예수 믿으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있던 믿음도 잃어버리겠죠. 교회가 분쟁하면, 교회가 싸우면 주변 사람들은 교회에 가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다니던 사람도 주저앉게 됩니다. 이게 복음의 방해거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잘못된 삶이 얼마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방해가 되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런 일이 없게 하려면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이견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27절을 다시 보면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마음 한 뜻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므로 교회는 먼저 평안해야 됩니다. 평안한 가운데 하나를 이루어서 복음을 위해 협력해서 전진해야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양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별것도 아닌 걸로 다투면 안 됩니다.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게 이 교회가 복음보다는 비본질적인 것으로 다투는 겁니다. 이 걸리버 여행기를 보면 이 소인국 사람들이 싸우다가 많은 사람들이 죽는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그 싸움의 원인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계란을 먹는데 뾰족한 부분을 깨서 먹을 것인가 아니면 반대쪽을 깨서 먹을 것인가를 두고 다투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주 보잘것없는 사소한 문제로 다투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싸우면 다 죽는다는 겁니다. 이 독일 베벤하우젠 근처의 오래된 수도원에 가면 서로 엉켜있는 두 개의 사슴뿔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어떻게 두 마리 사슴이 서로 엉켜서 죽었을까요? 그것은 두 마리의 사슴이 서로 치열하게 싸우다가 그만 상대방의 뿔 속에 자신의 뿔을 쑤셔 넣으면서 그만 떨어질 수가 없게 됐고 그 사이에 버둥대다가 끝내 굶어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싸우면 둘 다 죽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싸우면 다 죽습니다. 우리의 영혼도 죽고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니 다른 사람도 죽고 기뻐하는 것은 사탄뿐입니다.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복음을 위해 양보하며 서로 협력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천국 시민답게 사는 법입니다.
둘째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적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가지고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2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자, 이 부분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좀 쉬워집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반대자들이 무슨 짓을 하더라도 조금도 겁내지 않는다는 소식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한 용기가 그들에게는 멸망의 징조가 되고 여러분에게는 구원의 징조가 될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당시에 어떤 사람들이 빌립보 교인들을 힘들게 했을까요? 우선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는 이교도들, 그리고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행위와 출신 등 인간적인 것들을 자랑하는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셋째는 도덕적인 삶을 거부하는 쾌락주의자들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게 됐으니 이제는 마음대로 살아도 상관없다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이런 사람들 앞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요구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겁내지 않고 굳게 서서 믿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당당하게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용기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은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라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위대하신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우리의 믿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용기를 달라고 구하십시오. 28절 끝부분을 보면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고 했는데 이런 용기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용기로 평생을 살았습니다. 시편 27편부터 1절부터 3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우리 모두 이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가 됩니다. 28절 중간을 보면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복음을 위해서 협력하는 것, 그리고 대적자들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용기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자신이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증거라는 거죠. 물론 이렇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려면 고난이 따릅니다. 바울도 이것 때문에 많은 고난을 겪었죠. 고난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 걷다 보면 고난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을 위한 고난이죠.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다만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또한 고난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힘든 일을 당한다면 기뻐하십시오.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다면 기뻐하십시오. 말씀대로 살기 위해 마음의 부담을 느끼고 불편을 경험한다면 기뻐하십시오. 우리는 잘 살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끝끝내 영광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함이니. 이 말씀 위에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천국 시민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위해 우리의 마음을 모읍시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원리를 따라 의연하게 살아갑시다. 그렇게 더욱 멋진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